예, 지난 몇 주 동안 이 교회의 각 사역들이 이렇게 한 해의 마무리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마다 다들 정말 수고가 많으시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열심히 달려오시느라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크고 작은 문제들이 많이 있어서 여러 가지로 힘든 일이 있었을 터인데도 불구하고 참 굳건히 믿음을 지키면서 신앙생활을 해오신 여러분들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각종 삶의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 교회의 이곳저곳을 섬기시느라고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습니까? 그동안 힘들었던 모든 상황들이 여러분에게 상처로 남지 않고 그것이 오히려 큰 은혜가 되어서 여러분의 영적인 성장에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그것이 상처가 되어서 나중에는 다른 사람들을 찌르는 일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셔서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반대로 많은 분들은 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지 않고 오해하려고 계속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오해를 하려고 노력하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것보다는 항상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요셉의 생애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에 대한 그 요셉의 시각, 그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일평생 평탄한 삶만 살아간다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데에서 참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이럴 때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인생을 보면서 이 어떤 시각을 가져야 할까요? 요셉은 아주 험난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의 친어머니는 자기 어릴 때 이 동생을 낳다가 그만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사랑을 다 받고 자랐지만 배다른 형님들에게 참 많은 미움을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나중에는 그의 형님들에게 이집트로 팔려가는, 그 형님들에 의해서 이집트로 팔려가서 종살이를 하게 되는 그러한 어려움도 겪게 되었습니다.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는 중에도 신실하게 일을 했지만 누명을 써서 감옥에 수년을 보냈습니다. 감옥에서. 그러다가 왕의 꿈을 해석하면서 그 해결책까지도 잘 조언을 해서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이런 굴곡이 많은 삶을 살아왔지만 이 험난한 시간들을 하나님이 선으로 바꾸셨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잡았습니다. 하나님은 선을 이루시는 전문가이십니다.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서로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17절부터 19절 말씀 좀 길지만 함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집트에서 총리가 된 요셉은 과거에 자기를 팔아버렸던 배다른 형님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 넷째 형님인 유다는 자기를 이집트로 파는데 앞장섰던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네 번째 형 유다가 좀 변화가 생겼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이 양식을 사러 왔을 때에 요셉이 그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한 일이 있었습니다. 요셉의 친동생인 베냐민을 자기 곁에 두기 원해서 베냐민이 가지고 온 그 곡식 자루에다가 자기가 가장 아끼는 은잔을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냐민이 그것을 훔쳐갔다고 누명을 씌우고 베냐민을 붙들어 놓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유다가 베냐민을 목숨을 걸고 지키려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요셉이 볼 때에 넷째 형 유다가 아주 달라졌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형 유다가 과거에 자기를 팔아버렸던 그 일을 분명히 회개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지금까지 형님들 앞에서 자신의 신분을 숨겨왔지만 요셉은 더 이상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기 앞에서 시종드는 모든 종들을 물러가게 하고 크게 소리를 내어서 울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밝혔습니다. 이집트 총리로 있던 그는 과거에 형들이 팔아버린 요셉이라는 사실을 밝히면서 형들은 아주 어리둥절했었고 거기에서 두려움까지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시간이 흐르고 아버지 야곱이 죽었습니다. 아버지 야곱의 장례식을 마친 형들은 아마도 더욱 두려웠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저지른 잘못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요셉은 아버지가 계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화해를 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자 요셉의 마음이 혹시 바뀌어져서 자신들에게 앙갚음이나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버지의 말을 빌어서 17절의 말씀과 같이 말했던 것입니다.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내 형들이 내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이때 요셉은 19절과 같이 대답을 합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이것을 볼 때에 형들이 요셉에게 용서를 구하기 전에 이미 요셉은 그 형들을 용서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미 요셉은 형들을 용서했기 때문에 형들과 그리 불편한 마음이 없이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하는 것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지만 사실 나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어떠한 큰 잘못을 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그를 용서해야 하는 이유는 상대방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용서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용서하지 않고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있을 때, 그때는 정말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정말 상대방을 물어뜯고 싶은 그런 마음을 품고 항상 살아가게 됩니다. 내 마음은 바로 지옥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용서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에게 스스로 묶여 있는 결과가 됩니다. 계속해서 그 사람을 생각하게 되고 그 사람과 여러분은 항상 함께 다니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속담 있습니다. 시어머니 욕하는 며느리 시어머니 닮는다. 왜냐하면 시어머니를 미워하다 보니까 늘 시어머니의 모습이나 행동을 생각하게 되고 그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하면서 이런 모욕을 당하나 하고 이렇게 늘 그것을 묵상하다 보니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미워하는 시어머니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묵상하는 그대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용서는 내가 미워하는 사람으로부터 나 스스로가 해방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아무리 그 사람이 내 곁을 떠났다고 하지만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 이상 그 사람은 여러분의 곁을 떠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괴롭히던 사람으로부터 해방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처음에는 사람들이 서로 친숙하게 지내기도 하고 이해하고 도와주기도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그 사람의 행동이 눈에 거슬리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싸우기도 하고 관계에 골이 깊어지면 얼굴도 보기 싫은 단계까지 가기도 합니다. 각 사역 부서에도 처음에는 함께 협력해서 잘 하다가 점점 더 관계가 깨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부서의 리더가 마음에 안 드는 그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교역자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혹시 지난 한 해 동안 저나 우리 교역자에게 상처를 받은 것이 있다면 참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우리교회 사역한 지 얼마 안 돼서 저에게 상처받은 분이 별로 없을 수도 있겠지만 혹시 제가 설교하는 중에 실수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상하게 한 것이 있다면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성령께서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찔림 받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 혹시 저나 교역자를 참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고 생각되시면 저를 좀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구체적으로 좀 이야기를 듣고 제가 용서를 빌 것은 용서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말로는 용서를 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나쁜 감정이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감정적인 문제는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감정이 가는 대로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지식과 의지 이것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용서의 모범을 보여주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타인에게 해야 할 용서에 대한 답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용서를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미움으로 가득 찬 지옥 같은 우리의 마음은 천국으로 바뀝니다. 또한 우리를 괴롭혔던 상대방의 저주스러운 행동이 오히려 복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서로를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야 합니다. 20절 말씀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또한 창세기 45장 4절부터 8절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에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기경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로 바로의 아비를 삼으시며 그 온 집에 주를 삼으시며 애굽 온 땅에 치리자를 삼으셨나이다. 이것이 바로 요셉의 신앙 고백입니다. 형들을 간곡하게 위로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요셉의 이 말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는 세상의 어떤 사람보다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꽃다운 사춘기 시절에 갑자기 애굽으로 종으로 팔려가고 한창 피어날 20대에 누명을 쓰고 감옥에 몇 년 동안 갇혀 있었습니다. 또한 30세에 초강대국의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심한 그러한 굴곡을 겪은 사람은 세상에 별로 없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얼마든지 운명적으로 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조금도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자신의 운명을 인생의 운명으로 생각한 적이 없었습니다. 100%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을 인도하셨다는 것을 믿어왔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당신의 구속 역사 가운데서 아주 귀하게 쓰시려고 요셉을 한 단계 한 단계 인도해 오셨다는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특히 형들의 손에서 팔려 이집트로 오게 된 것이 7년의 흉년 기간 동안 야곱과 그 후손들의 생명을 구원하고자 하는, 또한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 미리 보내신 것을 그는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이집트로 보낸 자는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는 고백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그 섭리를 믿는 요셉의 이러한 믿음은 아주 놀랍고 참으로 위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는 모든 사건을 하나님의 구속 계획 가운데서 보았습니다. 전혀 사사로운 감정을 개입시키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형들에 대한 복수심까지도 깨끗이 다 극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신앙은 사람들과의 엉어리진 관계성까지도 다 풀어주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와 관계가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께서 굉장히 엄격하신 분이기도 했지만 제가 어릴 때부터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많이 혼이 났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대학교 다닐 때는 심지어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먹을 것이 없고 잘 곳이 없어서 기도원에서 자기도 하고 또 억지로 어쩔 수 없이 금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겪었던 여러 가지 어려움과 외로움, 이것이 되돌아볼 때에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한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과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 아버지, 제 육신의 아버지께 너무 감사했고 아버지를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아버지의 그런 핍박이 없었다면 참 일남 오녀 중에 막내로 자라난 제가 얼마나 버릇없이 이기적으로 자랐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하여서 저를 목사로 다듬어 가기 시작하셨던 것을 제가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저희 아버지는 이제 예수님을 믿으시고 10년 이상 신앙생활을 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신앙생활 하실 때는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술 완전히 담배를 완전히 끊었습니다. 술은 소화제로 이렇게 한 잔씩 드셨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제사도 끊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셨던 그 하나님의 섭리의 은혜였습니다. 우리가 문제 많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신앙을 소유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하루에도 수많은 사건이 벌어지고 언제 무슨 일이 터질지 알 수 없습니다. 어제의 대통령이 오늘의 죄인이 되고 오늘의 죄인이 내일의 대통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 주위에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을 운명적으로 보면 한없이 운명적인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을 운명적으로 바라보고 팔자 탓을 많이 합니다. 자신의 현재 형편에 대해서 불만족하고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응어리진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사람들을 원망하고 세상을 불평하고 한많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절대적인 구속 계획 가운데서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현재 나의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정확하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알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크신 뜻 가운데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은 우리가 믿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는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 인생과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굳게 믿는 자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쁨과 감사와 은혜가 넘치는 그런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역시 선을 이루어야 합니다. 21절 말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되돌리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은 자신을 해롭게 했던 형님들을 용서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위로하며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겠다고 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저 용서를 해주는 것으로 자신의 할 도리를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괴롭힌 원수를 선대하면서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자녀들까지도 돌보아 주었습니다. 요셉은 이렇게 형들이 자신에게 저지른 악을 용서하고 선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교훈은 사도 바울도 역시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7절부터 21절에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합니다. 악을 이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그 사람을 위해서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말씀과도 일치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못마땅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의 유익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도와주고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라는 것입니다. 어디선가 읽은 글이 생각이 납니다. 어느 시골 교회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한 성도님이 너무 그 목사님을 괴롭히고 교회를 위해서 안건을 내는 것마다 다 반대를 했습니다. 심지어는 목사님이 매일 심방하지 않는다고 불평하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그 목사님도 역시 그 성도님이 싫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성도님의 얼굴만 봐도 자신의 표정이 달라지는 것이 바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표정 관리가 안 되었습니다. 하루는 그 목사님이 기도하면서 로마서 12장의 말씀을 그 성도님께 실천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매주 한 번씩 그 성도님 댁에 방문하면서 축복해주고 집에 좋은 것이 있으면 또 그 성도님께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님 댁에 가지 않는 날에도 꼬박꼬박 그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하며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하니 목사님은 자신도 모르게 그 성도님을 싫어하는 마음이 서서히 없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제 그 성도님을 뵈어도 마음이 편안하고 입가에 미소가 감돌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와 같이 그 목사님은 그분의 댁에 심방하여서 축복 기도해주고 방문을 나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분이 목사님의 다리를 꽉 붙들고 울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목사님을 너무 못살게 굴어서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도 성도님을 부둥켜 안고 엉엉 울며 서로를 용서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우리는 나를 해롭게 하는 사람을 선대하고 오히려 그들을 축복하고 도와주는 것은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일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운 사람을 선대하는 것은 위선도 아닙니다. 늑대가 양의 탈을 쓰고 외식하는 행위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순종의 차원입니다. 용서하고 사랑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명령에 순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이 다 남자분들은 군에 다녀왔을 것입니다. 이 중에는 장교로 예편하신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저는 방위 출신이기 때문에 <laughs> 군 이야기를 하면 항상 기가 죽고 별로 할 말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군에서 명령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은 저도 잘 압니다.
군에서 명령이 내려지면 하기 싫어도 해야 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용서하라고 하시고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은 명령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꼭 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 속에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없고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용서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친절히 대해주고 축복해 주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하는 그 마음을 주시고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이 생길 때까지 기다린다면 평생 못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순종하여 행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용서하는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선을 이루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도 선을 이루는 그런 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는 인생의 크고 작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일들을 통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도 이런 변화가 일어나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서로를 용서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선으로 악을 이겨 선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지난 한 해의 모든 일들을 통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요셉의 생을 볼 때 비록 요셉의 삶이 심한 굴곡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삶 속에서도 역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지난 한 해의 삶 속에서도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생활을 통해서 선을 이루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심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내 마음속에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마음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처럼 악을 선으로 갚으며 선을 이루는 삶을 실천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